육체뿐 아니라 영혼에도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환자에게 중생하지 못한 자의 위험과 구세주의 필요성과 영혼의 영원한 상태에 대한 의사 몇 마디 조언이 그들의, 그 환자이죠. 그들의 회심과 구원에 크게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셋째, 어, 백스터는 어, 인용문 바로 위에 일반 계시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인용문 제가 읽어보면 자연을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하나님에게서 멀어진다라고 말하는 것은 자연을 공부하면 할수록 자연을 만드신 분에게서 멀어진다거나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책의 의미를 간과하게 된다거나 의학을 연구하면 할수록 환자와 그 건강을 잃어버린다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어, 그 아래 백스터는 의사가 자신의 전문성을 신앙적 삶과 통합해야 한다고 보았다. 그는 의학이 인간의 생명과 건강을 유지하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고 가르쳤으며 치료 과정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했으며 각주 백십일 번 밑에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든 환자를 평등하게 대하고 차별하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백스터의 가르침은 직업과 신앙이 어떻게 통합되고 믿음과 일상이 어떻게 구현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준다. 십칠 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보니까 제가 이제 시사점으로 몇 줄 써봤는데요. 어, 지난해 의대 증원과 의료 대란을 백스터의 공공신학적 통찰로 조망한다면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십팔 페이지입니다. 의사들은 정부의 일방적 의료개혁이 의사들의 현실을 무시하는 것 같고 급격한 의대 증원이 무모한 탁상 공론으로 비치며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자신들을 범죄자로 몰아가는 언론의 프레임에, 프레임에 화가 치밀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어떤 가치보다 사람의 목숨과 건강을 구하는 것이 최고의 목적이 되게 하라고 백스터는 못 박는다. 물론 대부분의 헌신적이고 소명의식이 투철한 의사에 비하면 일부분일 수 있겠으나 최소한 사직서 제출과 같은 집단 행동은 자신의 직업을 통해 공공선을 추구하고 생명을 살리기보다 다른 것을 우선시한다는 인상을 지우기 어렵다. 다른 한편 정부 입장에서는 의료개혁의 동기와 방향이 아무리 옳다고 할지라도 그 개혁의 중심에 선 의사들과 소통이나 공감이 없이 밀어붙인 것은 절차에 있어서 민주적이지도 공공선에 부합하지도 않다. 정부가 의도하진 않았더라도 결과적으로 나타난 의료 대란이라는 파국은 의료개혁과 국민의 생명 사이에 어느 것이 더 큰 선이냐고 따지는 백스터의 목소리를 떠올리게 한다.
어, 네 번째, 통치자와 공공선입니다. 어, 백스터는 기본적으로 어, 통치자에 대한 순복, 순종, 또 통치자를 위한 기도를 어, 강조를 합니다. 십팔 페이지 하단에 보면은 제가 작은 점으로 이렇게 지침 오 번, 지침 사 번, 지침 십칠 번 이렇게 하면서 어, 우리는 통치자에 대하여 순복하고 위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전제를 깔고 십구 페이지입니다. 백스터의 정치적 관점은 어, 왕정주의를 격렬히 반대하는 당시의 수평파나 회중파, 또 재세례파의 분리주의자 입장과는 어, 다른 것이 분명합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흥미로운 게 백스터는 의회파, 의회파인데 또 왕정주의자였어요. 흥미롭죠? 어, 그러나 이 백스터의 관점이 정치적 보수주의를 지지하면서도 어떻게 성경적인 안내를 따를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줍니다. 일례로 백스터는 왕정주의를 지지했으나 왕권의 남용을 비판하면서 입법적 견제장치를 제시했다. 통치자가 자신의 권세를 백성의 동의 없이 행사한다면 전제정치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공적인 승인 없이 만들어진 것은 법이 아니라고 역설했습니다. 그 다음 단락에 백스터의 주장이 현대 한국 사회에 주는 시사점은 무엇일까? 첫째, 백스터는 위정자에 대한 기도와 순복을 강조하되 공공신학 관점에서 권력 남용 방지를 위한 견제의 목소리를 분명히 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극심한 이념과 진영논리 대립으로 몸살을 앓고 있다. 어느 한쪽이 백 퍼센트 옳거나 백 퍼센트 틀릴 수는 없을 텐데 구체적인 정책이나 개별 사안에 대한 숙고와 검토 없이 진보냐 보수냐에 따라 정치적 입장을 선택하려는 추세가 뚜렷하다. 상대 진영을 향한 경청과 존중, 상생과 협치의 자세는 찾기 힘들고 확증 편향적으로 보일 만큼 상대를 적대적으로 대하고 프레임을 씌워 배척하려는 모습에 갈등의 골이 깊어진다. 특별히 일부 극우 성향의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우파 지도자에 대한 맹목적인 추종은 성도를 하나님의 백성인 동시에 국가의 성숙한 시민으로 방출할 책임이 있는 교회 지도자로서의 책무를 어, 새삼 되짚어보게 한다. 둘째로 백스터는 의회파 군목으로도 활동했지만 왕정주의를 지지함으로써 상호 존중 입장을 견지했습니다. 제임스 패커의 지적대로 백스터는 왕정과 국교회의 예전과 감독주의를 여전히 인정한 비국교도주의자였다. 그는 왕정을 지지했으나 청교에 대한 맹세를 버리라는 왕의 명령을 거부함으로써 추방당했죠. 한 넷째 줄 내려와서 각주 백이십육 번 옆에 의회파이면서 왕정주의를 지지하고 비국교도이면서 감독주의를 용인한 백스터의 어정쩡한 스탠스는 정치나 종교적으로 어느 한 입장만 입장이 정해진다면 다른 모든 사안에 대한 입장이 도미노처럼 결정될 수도 없고 결정될 필요도 없음을 일깨워준다.
짐 월리스의 예리한 지적처럼 진보 측이라도 여성의 자기 결정권만큼이나 태아의 생명을 존중하여 낙태에 반대할 수 있어야 하고 성소수자의 권리를 옹호하는 것만큼이나 가정의 붕괴를 정책적으로 막을 수 있어야 한다. 또 다른 한편 보수 측이라도 가족의 가치를 중시하는 만큼이나 저소득층의 세제와 복지에 힘을 쏟아야 하고 전쟁에 찬성하는 기조를 철회하고 가난한 자와 평화를 위한 복음의 가치를 외칠 수 있어야 한다. 이처럼 한국 사회의 정치에 대한 공적 논의가 진영 논리가 아닌 복음적 가치와 공공선으로 재편될 때에 상호 존중과 협치를 위한 공통분모를 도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어, 괄호 이십 페이지입니다. 양괄호 오 번 성도의 일상과 공공선. 어, 흥미로운 게 어, 이십 페이지 그 거기 보면은 성도의 일상에 대해서 채권, 채무관계, 대화, 책망, 억압, 사치, 소송, 비방, 비판, 비밀유지, 심지어 이기심, 뭐 스캔들 이런 것까지 이런 모든 다양한 일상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역할을 해야 될지. 저는 스캔들에 대한 부분을 흥미롭게 읽었는데요. 인용문 읽겠습니다. 이십 페이지 중간쯤에 그들, 비난하는 사람들은 성급하게 어떤 것을 믿고 사람들이 자신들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듣지 않거나 그 원인을 철저하게 조사하지도 않고 일반적으로 무죄한 자들을 정죄하고 선을 악이라고 부르며 빛을 어둠으로 바꾸고 의로운 자에게서 의를 제거한다. 하나님 이런 자들을 진노로 저주하신다. 비난하는 것은 쉽게 감염되는 죄다. 요즘 이렇게 뭐 에스엔에스에서 악플이라든지 댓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보면서 좀 통찰 얻게 됩니다. 결론 나가며 읽겠습니다. 이십일 쪽입니다. 이십일 쪽의 첫째 거기 읽겠습니다. 한 단락 밑에 한국교회에 주는 몇 가지 통찰을 제가 세 가지 정도 추출했는데요. 첫째, 깊은 절망감에 젖어 있는 한국교회에 위로와 소망감을 준다. 십 년 가까이 지속된 영국 내전과 대추방령으로 이천 명의 국교도 목사들이 추방된 끔찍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백스터를 비롯한 충직한 말씀의 일꾼을 일으켜 그 사회에 빛과 소망을 주고 교회를 단단하게 정화시키셨다. 기독교인의 감소, 교회 공적 신뢰 추락 등 한국교회가 당면한 문제만 응시하면 절망스럽지만 오고 오는 교회사 속에서 고난으로 교회를 빚으시고 남겨두신 영광스러운 교회를 통해 역사를 주권적으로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주목할 때 위로와 소망을 얻는다. 둘째, 목회자로서 백스터가 공공선을 강조하고 공공신학적 논의를 방대하게 가르친 것은 작금의 한국교회가 가져야 할 관심과 태도가 무엇인지를 일깨운다.
각주 백삼십팔 번 옆에 그러나 읽겠습니다. 그러나 백스터의 공공신학은 복음과 회심, 교리와 설교, 심방과 목양과 분리된 시민운동이나 사회개혁이 아니었다. 한국교회 안에 다양한 스펙트럼의 공공신학 논의는 고무적인 일이지만 그것이 성경적 가치와 기독교적 진리를 간과한 채 인본주의적 유토피아 운동으로 흐르지 않도록 신학자와 목회자는 경계해야 할 줄로 압니다. 이 지점에서 종교개혁자와 청교도들의 공공신학적 관점을 연구하는 것은 개혁파 공공신학을 세우는 동시에 통일된 공공신학 개념을 정립하는 데 유익한 유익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백스터가 개인, 가정, 교회, 사회 등 다양한 영역에서 신자의 생활 지침을 다룬 것은 성도 개인의 이분법적 사사화된 신앙을 해독하고 독소를 제거하고 믿음과 일상을 통합하도록 새로운 지평을 열어준다. 제가 일 분만 오버하겠습니다. 이십이 페이지에 음, 백스터의 공공신학적 논의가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 주는 통찰을 두 가지 정도 써봤는데요. 이십이 페이지 상단 위에서 넷째 줄 첫째, 백스터는 진영 논리에 따라 정치적 입장을 선택하기보다 자신이 중시하는 공공선을 기준으로 개별 정책과 사안을 판단했다. 그 밑으로 해서 한 넷째 줄, 다섯째 줄 내려가면 보수를, 보수를 비판하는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진보로 분류되고 진보를 비판하는 사람은 그의 선택과 상관없이 보수로 낙인 찍힌다. 청교도 보수주의자, 청교도 의회파였지만 왕정주의자였죠. 청교도 보수주의자였던 백스터는 이 지점에서 제삼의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다. 때로는 회색분자나 양비론자로 비칠 수 있지만 성경에 기초한 탄탄한 정치적 신념을 갖춘 그리스도인들을 교회가 배출할 수 있다면 양극화를 완화하고 중재하는 제삼의 완충지대를 형성하여 사회통합에 일조할 수 있을 것이다. 둘째, 백스터는 당시 양극화로 치닫는 사회를 향해 분리와 배제보다는 온건한 통합과 협치를 모색했다. 그는 민주정이나 귀족정이나 군주정이 아닌 혼합정을 제안했는데 다양한 분파들에게 공공선이라는 자연법적 가치를 강조함으로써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공통 분모를 확보함으로 온건한 방식으로 화해와 협치에 힘썼다. 어쩌면 지역 간, 세대 간, 계층 간의 갈라치기로 신음하는 이 시대에 필요한 리더십의 한 모델이 아닐까 생각한다. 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진을 한 장 찍고.